소개할 호텔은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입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한국 여행자들에게 대단한 인기를 끌고 있는 호텔이죠. 호텔 성격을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럭셔리 호텔입니다. 캠핀스키 브랜드는 독일을 대표하는 호텔 브랜드입니다. 유럽에서는 대단한 명성을 누리고 있고요. 최근에는 세계 각 지역으로 뻗어나가서 그 지역을 대표하는 호텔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리조트 스타일입니다. 호텔 중앙에는 널찍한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 수영장은 푸켓, 꺼사무이, 파타야 5성급 리조트가 부럽지 않은 환경입니다. 세 번째로 방콕의 중심부 시암스퀘어에 있습니다. 시암스퀘어는 서울로 말하자면 명동 같은 곳입니다. 또한 방콕 지상철 환승역인 시암역이 있습니다. 따라서 방콕 곳곳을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호텔은 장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서비스가 우수합니다. 6성급 또는 하이엔드 클래스급이라는 명성에 어울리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럭셔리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다는 태국 왕실과 독일을 대표하는 캠핀스키 호텔이 만나서 호텔 전체를 고급스럽게 꾸몄습니다. 로비에 최고급 대리석, 방, 부대시설 등 곳곳에서 보여지는 고급스러움은 방콕을 대표하는 호텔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리조트 분위기가 있습니다. 호텔 중앙의 수영장은 도심 속의 호텔답지 않게 널찍하고 여유롭습니다. 네 번째로 다양한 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호텔은 식당가로 유명하고요. 스파 시설, 키즈클럽, 피트니스 클럽 등 다양한 시설을 갖고 있고 규모와 분위기에서 6성급 부대시설로 손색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교통의 위치에서 우수합니다. 방콕의 명동이라 불려지는 시암스퀘어에 위치합니다. 따라서 주변에는 방콕을 대표하는 쇼핑몰이 다수 있습니다. 쇼핑몰뿐만 아니라 방콕을 대표하는 레스토랑들이 주변에 몰려 있습니다. 스파샵도 주변에 많습니다. 따라서 시암 켐핀스키 호텔에 숙박하게 되면은 여행자로서 부족함이 없는 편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굳이 단점을 찾는다면 조식입니다. 저는 시암 켐핀스키 호텔에서 조식을 서너 번 먹어봤는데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여행자들은 경쟁하는 6성급 호텔들 대비 조식의 다양성이 좀 약한 것이 아니냐, 이러한 지적을 하기도 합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2010년 7월 22일에 오픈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이 오픈한다는 소식은 그 전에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2008년부터 소문이 있었는데요. 세일즈 매니저들은 시암 파라곤 백화점 바로 옆에 왕실의 호텔이 들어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태국 왕실이 참여한 호텔이므로 방콕 호텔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태국에서 왕은 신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태국 왕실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왕실입니다. 그에 더해서 캠핀스키 브랜드는 유럽에서 럭셔리 호텔로 유명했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고 또한 한편으로는 기대감을 갖기도 했습니다. 과연 태국 왕실이 참여한 호텔이 어떠한 모습일까 하고 방콕 호텔 세일즈 매니저들은 기대감으로 오픈 소식만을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이 2010년 7월에 오픈하자마자 전 세계의 여행자들은 시암 캠핀스키로 몰려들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그 명성, 그 소문에 어울리지 않게 처음에는 저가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한 달도 되지 않아서 풀 부킹으로 예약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한국은 물론 세계 각국의 여행사들은 시암 켐핀스키 방을 예약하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예약이 정말로 어려웠기 때문에 여행자들은 소문만 들었을 뿐 예약은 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시암 켐핀스키 호텔은 여행사를 철저하게 제한했습니다. 각국을 대표하는 여행사 서너 개만 선정했고 그 외 여행사들은 에이전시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태초클럽 여행사는 시암 켐핀스키 예약이 가능한 에이전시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을 한국 시장에 가장 많이 판매하는 3대 여행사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현재 태초클럽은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좋은 요금, 프로모션을 받아서 한국 여행객들에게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한국 여행자들에게 대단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암 캠핀스키의 명성 때문에 그러합니다. 캠핀스키 호텔 브랜드를 아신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캠핀스키 브랜드 하나만 보고 이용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룸 시설이 매우 좋아서 여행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수영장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방콕 호텔 대부분을 이용해 본 경험이 있는 한 여행자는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 수영장에 대해서 내가 이용한 호텔 중 이곳 수영장이 제일 낫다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방과 시설이 좋습니다. 방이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울긋불긋 그러한 디자인이 아니고 차분하면서 고상하고 그러면서 따뜻한 색감이 돋보이는 방입니다. 부대시설 또한 훌륭합니다. 식당가는 명성이 있습니다. 미슐랭 스타에 빛나는 다수의 레스토랑이 있고요. 스파 시설, 키즈클럽, 피트니스 클럽 등 다양한 시설이 고급스럽고 차분하고 서비스가 매우 우수합니다. 네 번째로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주변에 갈 곳이 많습니다. 일단 호텔 바로 옆이 시암 파라곤 쇼핑몰입니다. 호텔과 시암 파라곤 쇼핑몰은 단지 20m 도로 하나를 두고 있고요. 호텔과 시암 파라곤 쇼핑몰을 연결하는 통로가 호텔 2층에 있습니다. 시암 파라곤 쇼핑몰에서 쇼핑, 식사 또는 디저트 등을 즐긴 후에 쇼핑몰에서 호텔로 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호텔 주변에는 방콕을 대표하는 쇼핑몰이 다수 있습니다. 시암 파라곤 옆에 시암 디스커버리, 시암 센터가 있고요. 한국의 동대문 밀레오리 같은 성격의 마분쿵이 있습니다. 또한 방콕 최대 백화점이라 불려지는 센트럴 월드 플라자가 대략 400m 거리에 있습니다. 호텔에서 400m 거리에는 방콕의 명동이라 불려지는 시암스퀘어가 있습니다. 이곳 시암스퀘어는 태국의 서울대라 불려지는 출라롱콘 대학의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시암스퀘어에 출라롱콘 대학이 위치합니다. 이러한 성격으로 시암스퀘어는 늘 활기차고 최신 유행을 선도합니다. 시암스퀘어에서 여행자들은 세계 각국의 다양한 요리들을 맛볼 수 있고 또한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은근히 마사지샵, 스파샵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스파 마사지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교통이 매우 좋습니다. 호텔 인근에는 방콕 지상철 환승역인 시암역이 있습니다. 지상철을 이용하면 방콕 어디든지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방콕의 왕궁 사원이 가깝습니다. 시암 켐핀스키 호텔에서 왕궁 사원까지는 택시로 10분 내지 15분 거리입니다. 시암 켐핀스키 방콕 호텔은 태국 호텔 예약 전문 여행사인 태초클럽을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문의하시면 직원들은 친절하게 저렴한 요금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